2021년 11월 6일 이제 금화규 씨방 시봉이 이제 거의 한 자루 가득 차서 지금 돌아가려고 하는데, 또다시 금화규 밭고랑에서 이제 어저귀 씨방이 발견돼서 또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를 살포한 금화규 밭에서 어저귀 <coughs> 씨방을 이렇게 많이 보게 된다는 것은 정말 기쁜 일입니다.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를 살포한 금화규를 재배하지 않았다면 이 어저귀 이 세계 최고의 문양을 갖추고 자연적으로 갖추고 있는 문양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금화규님. 그리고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를 생산하신 회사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어저귀 문양이 아주 선명하게 두 씨방이 이렇게 나타나네요. 참 대단합니다. 이거 좀 어린 것인데 한 50cm 되는 것인데 이렇게 이제 씨방이 두 개가 달렸습니다. 이걸 여름에 이제 잡초인 줄 알고 꽃이 피는 것을 모르고 다 제거했는데, 정말 이 어저기님 죄송합니다. 이렇게나마 뵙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또 금화규 꽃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지금 금화규 씨방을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 좀 이제 많이 따고 이제 한 앞으로 한 2, 3일만 더 채취하면 이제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좀 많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제 군데군데 많이 남았습니다. 막 금화규 씨가 막 터져가지고 지금 <laughs> 땅에 떨어지는데 안타깝습니다. 손이 뭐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늦었는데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부지런히 채취하고 있습니다. 이 씨가 막 안에 들었습니다. 뭐 일부 떨어지고 뭐 입이 끝이 쩍쩍 벌어지고 이거 빨리 2, 3일 내로 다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 어저기를 이렇게 발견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잘 보이고 문양이 이제 잘 보이네. 이야, 여기다 지금 태극기를 3태극 지금 디자인해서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나오면 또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루 20kg 자루 마대에다 지금 한 자루 가득 차갑니다.
이렇게 장갑을 끼고 낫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가위로 자르다가 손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피로해가지고 이제 좀 요령을 피우고 있습니다. 낫으로 자르는 게 훨씬 좀 쉽습니다. 채취하기가. 낫으로 이제 하나를 하나를 이제 자르고 있습니다. 아, 참 어저기 이 씨방 문양이 정말 멋집니다. 하, 멋지네, 멋져. 아, 어떻게 이렇게 멋질 수가 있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이렇게. 아, 참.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를 살포한 물탱이밭 논밭에서, 물탱이밭 논밭 금화규 밭에서 이렇게 잡초인 줄 알았던 어저기 씨방, 이 씨방을 만나게 될 줄, 이렇게 명문양 세계적인 인류 세계의 우주가 창조한 것 같은 명문양을 이렇게 뵙게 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고운맘 청청 스님도 이제 그림을 그리고 달마다 그러지만 그림의 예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문양은 이제 처음 봅니다. 아이고, 세계 국기니 좋은 문양들 많지 않습니까? 요즘 디자인 이 학이 발달돼 가지고 특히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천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문양은 처음 봅니다. 처음. 아이고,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존경하는 약초꾼 형제 여러분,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깊이 감상해 주시고 높이 칭찬해 주십시오. 이 어저기의 천연 문양, 어저기 씨방의 천연 문양, 정말 멋집니다, 진짜. 오늘따라 더 선명하게 촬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씨방을 채취하는 것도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이고, 지금 10월 초부터 계속 매일 매일 한 자루 두 자루씩 계속 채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했던 것은 한 가마였는데 한 가마를 초월해서 한 두 가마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정확한 결실을 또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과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씨방가지. 이것도 2, 3일대로 다 채취할지 모르겠네. 그래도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막 씨가 지금 벌어지니까 막 땅에 떨어지고 하는데, 한 알 한 알이 정말 아깝습니다. 그나저나 이 참, 이 피로도 삭삭 가십니다. 이 어저귀 이 씨방 문양을 보면, 아유, 참 감사합니다. 정말 멋있습니다.